그동안 최, 저 정유라가 국내 송환되지 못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렇죠.
특검이 십이월 중순에 제 기억으로 십이월 십오일 정도 되는데 그때 최초로 정유라를 피의자 신분으로 만들거든요.
음, 음,
자, 그러면은 그 이전에 정유라는 똑같은 범죄 혐의가 있었잖아요. 국정농단의 최대 수혜자고 이대 입시 비리, 학사 비리의 수혜자고 삼성 뇌물의 수혜자고 불법 원익 재산을 인지하고 있을 그런 아주 키맨인데 그 이전에 그럼 특검 이전에 검찰은 왜 정유라를 소환을 할 생각하지 않고 피의자를 안 만들었는지 여기에 대한 검찰을 내부 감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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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했었냐?
그 다음에 또 아까 주진우 기자가 이야기했던 우리가 독일 검찰을 만났을 때 그때가 일월 초였죠.
어,
최초로 대한민국 검찰이 협조 요청을 한 공문이 십이월 이십칠일 날 옵니다.
음,
특검 때였죠?
네.
예. 특검에서.
그리고 지금까지 사실 우리 검찰에서 단 한 차례도 문서로는 주고받았겠지만은 독일 검찰 한 번도 안 갔잖아요.
음, 안 갔죠.
이게 왜 안 갔을까?
두 분이 일곱 번씩이나 가는 동안에.
예, 이게 왜 안 갔을까? 저는 여전히 특검 내부에서 지금 현재 검찰 내부에서 우병우 라인이 꿈틀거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검찰 내부죠, 이제. 위해서라면 좀 입장이 바뀔까요?
네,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까지 완전 부인, 전면 부인.
네, 완전 부인. 예, 예. 뭐, 첫 번째 지- 질문에 최순실 씨의 딸은 맞습니다.
어떻게 무너질 것 같아요?
예, 최순실 씨의 딸은 맞고, 어, 정윤회하고 <laughs> 최순실 씨하고의 결혼을 구십이 년도에 결혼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안 생기다가, 어, 시험관 아기로, 어, 태어난 건 맞습니다. 예, 그 부분도 이제 제가 독일에 가서 확인했었고요.
음.
예. 그리고 딸을 위해서라면,
안민석 주장은 전면적으로 뒤집는 발, 그 폭탄 발언을 하네.
예.
<laughs>
사실 저기 세 명이서 그, 그, 그 현장을 그 장면을 같이 목격했는데 둘이 지금 갈리고 제가 다른 입장이어서.
예. 각자 틀려? 주장이? 예. 예. 음.
저는 정유라가 누구 딸인지 관심이 없고요.
예.
근데 왜 그
<laughs>
그 최순실 씨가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들이
얘기만 하세요, 의원님은 맨날.
예.
뭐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터무니없는 이야기잖아요. 자기 딸 영혼을 뺏었고 안민석 때문에 애플을 맞았고 안민석 때문에 독일 갔고 이러한 이야기를 듣는 국민들은 최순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야, 저 사람 참 뭐 저렇게 택도 없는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국민들이 잘 못 듣는데 기사가 안 나와서. 예.
가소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최순실은 나는 전략이라고 봅니다.
아. 아하.
어, 최태민 씨 아들 만났는데요.
예.
최재석 씨. 이분이 보아온 최순실은 딱 이겁니다. 무시무시한 사람이다. 아주 치밀한 사람이다. 네.
최순실 씨가
근데 지금 현재 법정에서 보여주는 최순실의 모습은 아주 허접하고 정말 동네 아줌마들보다 못한 그런 사고잖아요.
조울 돌출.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자신을 과소평가하게 만드는 하나의 저는 전략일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음, 작전이다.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최순실의 그런 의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오늘 지금 이야기하는 게 내일 정유라가 오기 때문에 앞으로 정유라가 어떻게 될까지 않습니까?
음, 예. 음.
근데 그거 중요한데 그 전에 따져봐야 될 게 왜 그동안 최, 저 정유라가 국내 송환되지 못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제일 궁금한 거죠. 최순실 씨하고. 음, 예, 그렇죠.
특검이 십이월 중순에, 제 기억으로 십이월 십오일 정도 되는데 그때 최초로 정유라를 피의자 신분으로 만들거든요.
음, 음,
자, 그러면은 그 이전에 정유라는 똑같은 범죄 혐의가 있었잖아요. 국정농단의 최대 수혜자고, 이대 입시 비리, 학사 비리의 수혜자고, 삼성 뇌물의 수혜자고, 불법 원익 재산을 인지하고 있을 그런 아주 키맨인데, 그 이전에 그럼 특검 이전에 검찰은 왜 정유라를 소환을 할 생각하지 않고 피의자를 안 만들었는지 여기에 대한 검찰을 내부 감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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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했었냐?
그 다음에 또 아까 주진우 기자가 이야기했던 우리가 독일 검찰을 만났을 때 그때가 일월 초였죠.
어,
최초로 대한민국 검찰이 협조 요청을 한 공문이 십이월 이십칠일 날 옵니다.
음,
특검 때였죠?
네.
예. 특검에서.
그리고 지금까지 사실 우리 검찰에서 단 한 차례도 문서로는 주고받았겠지만은 독일 검찰 한 번도 안 갔잖아요.
음, 안 갔죠.
이게 왜 안 갔을까?
두 분 일곱 번씩이나 가- 가는 동안에.
예, 이게 왜 안 갔을까? 저는 여전히 특검 내부에서, 지금 현재 검찰 내부에서 우병우 라인이 꿈틀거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검찰 내부죠, 이제. 아,
검찰 내부 서, 서울지
이걸 감찰을 해야 돼요. 왜 정유라를 아직까지 이제서야 송환하게 됐는지, 검찰은 그동안 뭐 했는지에 대한 내부 감찰이 필요하다고
아하.
지금 서울지검장이 윤석열, 윤석열 지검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봅니다.
예.
하지만 우병우의 모든 그 세력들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최순실을 비호하고 비호하고 다른 수사를 다른 쪽으로 이렇게 전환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대로 있고요.
예.
어, 특별히 법무부, 아까 제가 그 방송 초반에 말했듯이 법무부에서 정유라 소환에 대해서 대단히 미온적이었습니다. 법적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예.
근데 이번에 정권이 바뀌면서 자기네들이 수순을 밟은 겁니다.
아하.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명확하게 밝혀야 됩니다. 누가 어떻게 가렸는지 저는 이름을 댈 수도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김용민 변호사님.
네.
그쪽 내부 사정을 좀 아니까 어쨌든 이 사건을 물타기 하기 위해서 느닷없이 중간 와중에 내부 고발자 이 국정농단 사건을 세상에 가장 잘 알려지게 한 고영태, 노승일. 그중에 한, 둘 다 기소를 했죠, 일단.
아니, 노승일 부장은 아직 기소는 안 됐고
기소 안 됐나요?
이게,
조사만 받았죠.
조사 중이고, 예.
예.
고영태 씨를 전격적으로 구속했잖아요.
네. 네.
어, 제가 그 김 변호사 말 전에 제가 간단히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예.
어, 국정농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서울지검, 그러니까 이 조사에 나선 검찰은 최순실과 박근혜 그리고 이재용 이런 핵심 당사자들에 대한 수사를 거의 안 하고요. 고영태만 너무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특검으로 나온 자료를 보니까 고영태 자료가 제일 많아요.
아하.
그래서 주변을 탈탈 털고 그 돈 거래를 했던 사람, 친구들 모든 그 조사가 고영태한테 집중됐습니다. 이 핵심 제보자의 신뢰도를 무너뜨리는 게 어, 서울지검, 그러니까 그 이영렬 수사팀의 방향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고영태 씨가 그날 집에서 긴급 체포된 것도 화요일까지 나가겠다 그랬잖아요. 김용민 변호사가 그쪽에다 얘기를 했잖아요.
네.
나가겠다고.
그게, 그, 그게 아니라
저희가 뭐,
근데 그날
그,
검,
당일날 우병우 영장이 이 차 기각되는 날이에요. 구속영장이.
저희가 금요일 날
그거 물타기 하려고 했다라고 이런, 이런 의심들을, 의혹들을 가졌던 거 아니에요.
영장 청구 과정을 조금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때 당시에도 저한테 검찰에서 전화 왔어요.
저희가 금요일 날 같이,
예.
고영태하고 이렇게 관계하고 고영태랑 연락이 되냐. 그래서 연락된다. 어제도 연락했다 그랬거든요.
예.
근데 별안간에 고영태가 체포영장을 발부 저기 해가지고 구속이 되는 상황이 들어온 거예요.
자, 금요일부터
이게, 예, 좀 재판
예.
설명, 김, 김 변호사.
중이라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긴 한데요.
네.
음.
뭐, 사실관계만 나열하면, 어, 체포되기 전 금요일 날 검찰과 통화됐고, 원래 월요일 날 나가기로 했다가 그 월요일 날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 다음으로, 예, 예, 미루게 화요일 이후 된다.
화요일날, 화요일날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검찰에서는 강력하게 월요일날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한 게 그날 구속영장 발부가 우병우.
예. 예, 맞습니다.
결, 결론 나는 날 아니에요.
청, 청구했던 날이고, 다음 날 화요일 날 발부 여부 결정이 나는 날이었죠.
청구했던 날. 음.
예.
우연의 일치겠죠.
네, 뭐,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방송 안 하겠어요?
<laughs>
예. 자, 최순실 씨가 어떻게 무너질 것 같아요?
예.
최순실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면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전면 부인하고 있는 상황인데 가장 핵심적인 거는 예, 예.
딸의 입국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사, 최순실과 삼성의 관계예요. 최순실과 삼성의 관계를 정유라가 인지했던 시점이 언제냐. 그러니까 가장 큰 핵심이라고 봐요.
어, 검찰 조사 때 그 내용이 나올 것이다.
네. 만약에 최순실과 삼성의 인지한 시점이 삼성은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이후에 최순실을 알았다.
예.
이 주장하는 거고, 검찰 측에서는 전에 알았다라고 주, 주장하는 건데, 만약에 어, 이 친구가 탁 튀어서 정말 럭비, 럭비공처럼 팔월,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전에 삼성과 최순실은 알았다, 인지를 했다 라고 얘기만 해주면 이 얽혀있는 이 실타래가 한순간에 훅 풀리는 거죠.
예, 특검 쪽에서는, 예. 예.
어, 근데 저런 자백이 그 의도치 않게 이렇게 툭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무조건 부인할 텐데 저는 조금 감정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돌파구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어.
지금 정유라가 저 이십삼 개월 된 아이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큽니다.
예.
정유라의 성격이 보모가 데리고 있어요.
지금 그 아이는 어디 있나요? 그, 그, 덴마크에서 아니면 독일에서?
덴마크에서. 근데 어, 그 아이를 키워달라고 정유라가 그 자신의 선배, 그리고 자신의 지인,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많이 수소문하고 모셔가기도 하고 모셔오기도 하고, 그리고 중국의 베이스 캠프를 만들기도 했었어요.
덴마크에서?
그런데 어, 일단은 지금은 정유라는 혼자 온다고 이렇게 알려졌는데 보모가 애를 데리고 있는데 지금 어, 장모와, 장모와 지금 그 신아무개 씨하고는 결혼 <clears throat> 헤어지긴 했지만 법률적으로는 부부 상태입니다.
음. 이혼이 안 돼 있어?
그렇죠. 애 아버지는 신아무개 씨예요.
예.
그러니까 어, 법적으로도, 법적으로도 친권이 아버지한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부인과 그 처갓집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감옥에 가고 거기가 다 풍비박산이 났기, 났기 때문에 내가 키우겠다고 이렇게 나서면 신주, 신아무개 씨한테, 죄송합니다.
풍비박산이 됐으니 내가 키우겠다.
신아무개 씨한테 이 그 아이의 그 양육권, 최소한 접견권 이런 거는 갈 가능성이 커요. 이런 문제가 가장 우려하는 바인데 거기에서 흔들리고 무너지면 정유라 씨가 조금 흔들릴 거고요.
예.
그리고 정유라 씨가 무너지면 최순실 씨가 지금껏 일관적으로 부인했던 내용이
정유라 씨가 흔들리면 최순실 씨가.
저는 정유라 씨한테 코치해주고 싶은 게 오히려 같은 맥락인데
흔들릴 가능성이.
예.
이분이 그 진실의 편에 서서 다 얘기를 하면 사실은 어, 뭐 업무방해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큰 죄가 아닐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구속에서 풀려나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거든요.
음. 음. 검찰에 협조해라.
네. 그렇게 되면 자기가 원하는 아들 자기가 키우면서 뭐 접견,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덴마크에서 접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키우면서 재판도 다니고 수사 받으러
네.
음.
다니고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건 초기에 정유라 씨가 한국에 들어와서 검찰에 특검에 나갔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사실은 포토라인에 두 번 서고 그 다음부터는 아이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이게 증거인멸이나 구속, 그 도주 위험이 없기 때문에 굳이 구속시킬 필요가 없어요.
그동안 최, 저 정유라가 국내 송환되지 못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렇죠.
특검이 십이월 중순에, 제 기억으로 십이월 십오일 정도 되는데 그때 최초로 정유라를 피의자 신분으로 만들거든요.
음. 음.
자, 그러면은 그 이전에 정유라는 똑같은 범죄 혐의가 있었잖아요. 국정농단의 최대 수혜자.
태어난 건 맞습니다. 예, 그 부분도 이제 제가 독일에 가서 확인했었고요.
음.
예. 그리고 딸을 위해서라면,
안민석 주장을 전면적으로 뒤집는 발, 그, 폭탄 발언을 하네.
예.
<laughs>
사실 저기 세 명이서 그, 그, 그 현장을, 그 장면을 같이 목격했는데 둘이 지금 갈리고 제가 다른 입장이어서
예. 각자 틀려? 주장이? 예. 예. 음.
저는 정유라가 누구 딸인지 관심이 없고요.
예. <laughs>
초였죠. 최초로 대한민국 검찰이 협조 요청을 한 공문이 십이월 이십칠일 날 옵니다.
음.
특검 때였죠?
네.
예. 특검에서.
그리고 지금까지 사실 우리 검찰에서 단 한 차례도 문서로는 주고받았겠지만은 독일 검찰 한 번도 안 갔잖아요.
음. 안 갔죠.
이게 왜 안 갔을까?
두 분이 일곱 번씩 나갈, 가는 동안에.
예, 이게 왜 안 갔을까? 저는 여전히 특검 내부에서, 지금 현재 검찰 내부에서 우병우 라인이 꿈틀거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검찰 내부죠, 이제. 위해서라면 좀 입장이 바뀔까요?
네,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까지 완전 부인.
네, 완전 부인.
전면 부인.
예, 예. 뭐, 첫 번째 지-, 질문에 최순실 씨의 딸은 맞습니다.
어떻게 무너질 것 같아요?
네, 최순실 씨의 딸은 맞고, 어, 정윤회하고 <laughs> 최순실 씨하고의 결혼을 구십이 년도에 결혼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안 생기다가, 어, 시험관 아기로, 어,
자고 이대 입시 비리, 학사 비리의 수혜자고 삼성 뇌물의 수혜자고 불법 원익 재산을 인지하고 있을 그런 아주 키맨인데 그 이전에 그럼 특검 이전에 검찰은 왜 정유라를 소환을 할 생각하지 않고 피의자로 안 만들었는지 여기에 대한 검찰을 내부 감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음. 음, 음. 예. 뭐 했었냐?
그 다음에 또 아까 주진우 기자가 이야기했던 우리가 독일 검찰을 만났을 때 그때가 일월
어.